첫 번째 미술전을 장애인 작가들의 빼어난 작품으로 장식하게 된 것은 매우 뜻깊다고 생각합니다. 장애인 여러분들과 함께 새롭게 바꾸고 시민들과 예술적 소통과 통합의 공간으로 새롭게 태어나게 한 것도 상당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림인데 수학을 소재로 한 그림입니다.
엄마, 아빠가.
올해 십일월이 이렇게 전신마비 장애인이 된 지 십팔 년이 되는 해거든요. 제 돌사진을 그리면서 이 액자틀이라는 경계로 인해서 제가 세상으로 한 발 더 이제 나간다. 장애인의 나이로 열여덟 살이면 이제 철들 나이도 됐잖아요.
누구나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는, 모든 국민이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예술로 그 부분을 가장 중점적으로 뒀습니다.